굉장히 오늘은 좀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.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호치민에 오셨어요. 부모님을 모시고 오셔서 저한테 그 갈비밥을 먹었던 데를 물어봐 주셔서 제가 거기 근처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또 구독자분을 어떻게 만나게 되네요. 그분이 어떤 이제 마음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구독자분을 만나러 갑니다. 아직 1000명이 안 된 상황에서 이렇게 구독자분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저한테는 굉장한 영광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일단 네, <laughs> 갈비밥을 일단 먹으러 네, 가보겠습니다. 항상 이 걷는 거리를 구독자분을 만나러 간다는 그게 조금 낯서네요, 굉장히. 그러면서도 동시에 떨립니다. 금방 도착하실 것 같은데 미리 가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미리. 넌 날 볼 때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면집이죠, 여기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그 갈비 밥집이거든요. 이제 여기로 아마 오시게 될 것 같아요. 사람이 딱 많아요. 딱 좋네요. 맛집이라는 그런 느낌을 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리가 없네. 你在这里啊？你一个人睡？
我一个人。
为什么？
我约不到人。
이게 뭐라고 좀 떨리네요, 뭔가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일단 앉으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그쪽에 세 분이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앉을 테니까.
처음 뵀는데 많이 뵌 것 같아요. 제가 봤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
애가 막 알려줘가지고 몇 번을
아, 신기한 사람. 괜찮으시면 이 순간을 좀 영상으로 좀 찍어도 될까요? 이분을 만나는 게 처음이에요.
아,
아니다. 멕시코에서 한 번 있었는데 그거 말고는 이제 여기에서 베트남에서 처음 뵙는 거라 저희 구독자분들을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수진 씨가 얼굴 나오시면 안 되는 건가요?
상관없는데.
아, 그래요?
네, 잘 먹겠습니다. 진짜 알려주세요.
네, 아닙니다. 제가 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뵐 줄 몰랐는데 수진 씨만 이렇게 찍을게요, 그러면. 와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.
진짜 너무 맛있게 생겨서.
아직 안 드셔보셨으니까 드셔보시고 말씀을 주셔도 될 것 같고, 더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세요. 아, 어머니, 아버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, 제가. 사실 뭐 저도 여기서 이 자리에서 먹는 건 처음이니까 제가 항상 싸서 가져갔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처음 먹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껌땀을 한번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, 근데?
많이 먹었죠.
아, 많이 드셨어요?
네, 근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여기서 먹으니까 이게 나오네요, 고기. 이건 좀 다른 것 같네, 여기서 먹는 거랑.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베트남을 한 달씩이나 하시는 걸로 결정을 하셨어요?
아니, 원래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이번에 사실 코카서스 그쪽으로 알아봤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거기는 10월, 11월 되면은 닫는 데가 많더라고. 그래서 이제 춥고 하니까 우리 좀 하자.
아, 대단하시네요.
가격도 저렴하고.
한 달이나 그렇게 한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.
응. 근데 패키지면은
난 3달 동안 남미여행 갔다
아, 남미도 다니셨어요?
그럼요.
3달 동안.
수진 씨는, 아, 1년 동안이요?
저는 1년 동안. 네, 따로따로.
따로따로. 너 혼자 가라 했지 내가. 친구랑 가지 말고 혼자 가라.
아, 완전히 여행 집안이네요, 그러면은.
응.
남미 1년, 남미 1년 쉽지 않을 텐데.
남미 원래 6개월 계획했다가 스페인어 좀 배우고 싶어서 6개월 더 연장해가지고.
아, 스페인어는 그럼 이제,
근데 그때는 조금 이제 하다가 지금 다시 안 하니까.
이제
아, 괜찮아요. 저도 안 하니까 또 못하게 되더라고요.
이 정도면 잘하는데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기특하지 그죠?
감사합니다.
그렇죠. 기특하죠. 아, 나 아직 하는 걸 못 봐갖고 기특한지 안 기특한지 난 모르겠는데. <laughs>
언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
살면서. 그런 말씀이 저를 참 힘을 나게 합니다. 제가 배운 건 그거밖에 없으니까.
그러니까 여행을 해도 언어를 알면 좀 길이 달라지는 것 같아.
그래서 좀 더 많이 볼 수 있고, 또 많이 만날 수 있고, 많이 알 수 있고.
고생 덜하고.
그렇죠. 고생도 덜하고, 사기도 덜 당하고.
맞아, 맞아. 맞아.
제가 좀 사기를 당해야 재밌는데, 유튜브가. 그래, 제가 사기를 안 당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.
이제 마리씨가 될라 또.
<laughs> 우리 아버님께는 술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갖고, 제가 그게 좀,
그러니까
맥주, 원래 맥주.
술을 드셔야지 좀 말씀도 좀 하시고.
아, 그러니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미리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, 그거를 제가 몰라갖고, 다음에 또 한번 뵙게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면, 미리미리 좀 준비할 수 있게.
오늘 저녁은 저희가 대접하겠습니다.
아직 1000명이 안 된 유튜버는 항상 감사한 마음을 뿐이죠. <laughs>
여기까지 먹은 껌닭?
응, 응.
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두 번째인데 그때보다 맛있어요.
그러면, 어머니 한 번만 제대로 말씀해 주세요.
지역마다 우리는 다 먹었잖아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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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, 말을, 아니, 아니, 말을 못해, 말을 못해.
엄마, 엄마 이거 진짜 맛있지? 진짜 맛있지 않았어?
말을 못해, 응?
<laughs> 아니, 어머니 갑자기 카메라가 켜지니까, 어머니 근데 그거 아세요?
말을 못해요.
지금까지 카메라는 계속 켜지고 있었어요. 이게 바로 유튜버의 자세입니다.
어떡해.
제가 소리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절 딱 보시고 제대로 말씀하시는 게 다 들어갔을 거예요.
어떡해.
이번 유튜브는 어머니가 메인입니다.
어떡해. 화장이라 닦을걸.
<laughs> 아무튼 정말 좀 감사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수진씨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, 감사드리고,
아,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것까지 다 만드신 거라고요, 이렇게?
아, 이거는 이제 판 건데, 이게 스티커랑 이거 지갑은 팔아서 이렇게 붙이고, 이렇게 <laughs> 계산기까지 붙이고, 그리고 이제 가방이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, 여행자의
계산까지 확실하게 하게. 아, 기본이죠, 어떻게 보면 여행자가.
네. 그래서 계산하기 되게 편해요.
멋있습니다, 어머니.
네.
아, 이제 메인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, 어머니를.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여행하시고 또 뵐 수 있으면 뵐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를 초창기부터 제 유튜브를 봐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이런 이렇게 수진님 같은 분께서 제 거를 봐주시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더 힘을 낼 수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. 아버님, 어머님께서도 이제 한 달 동안 베트남 여행을 하셨다니까 정말 대단하신 그런 여행을 하고 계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못 드리겠네요. 정말 더 열심히 하고 딴 길로 새지 않고 더 꾸준히 열심히 하는 그런 유튜버의 자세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